이렇게 되는 건가? 뭐야, 사점혈이 또 안 돼? 아까 나 어떻게 했던 거지? 사점혈을 했었는데 강타 사이에 점멸 회축으로 한번, 경파산으로 한번, 강타, 그러니까 강타 점혈, 그 다음에 회축 점혈, 그 다음에 경파산 점멸, 나머지 하나는 어떻게 한 거지? 점멸 활성화 조건이 뭐지? 검무 후방이동으로 저항시, 파고들기 횡이동으로 저항시, 통백권, 그러니까 그 맹호격 파산, 그 다음에 진격권, 진격권 치명타시. 아, 오케이. 아, 이런 느낌이구나. 스킬 tooltip은 이래서 읽어봐야 돼요. 왜냐면 치명타율이 올라갔으니까 이거 우클릭으로 점멸 활성화가 될 거 아니야. 점멸 근데 지속시간이 짧은가 보다. 방금 평폭회가 그렇게 생각보다 길게 안 갔는데? 십 초간. 십 초간은 그러면 평폭회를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거네. 와, 근데 평폭회도 어렵다. 솔직히 이거는 쉬운데. 딴, 따단, 딱황.
어쨌든 뭐 그렇네요. 생각보다 괜찮아. 이제 사 점멸 활성화를 할 수 있게 되었어. 권사 보통 다들 기본이라고 말하던 게 사 점멸이던데 좋네. 너무 좋네요.
정말 큰일이군. 여태 소식이 없다니.
근데 생각해보면 이거만 이러면 그게 문제 아니야? 왜냐면은 강타가 활성화 조건이 회천각, 백열각, 사후 그 이유, 이유인데, 그러면은 막 신나가지고 아 신명 나는구나 하면서 그 이거 그 발평을 치다가 강타 나갈 수도 있는 거잖아. 강타를 밀리 허공에 날려놓고 써야 될 것 같은데 이러면은? 그러니까 점멸을 활성화시킬 때는 강타를 써야 되는 건 맞지만, 아니면은 사실 제일 베스트는 강타 없이겠죠. 그리고 강타 빼고 요거 진격권으로 백 퍼센트 활성화할 수 있잖아. 어디였지? 어, 연격권에 명중시 점멸 사용 가능이 있죠. 요거 아닌가? 잠깐만, 이거 첫 번째를 치명타로 가져오려면 되려나? 잠깐만, 이걸 어떻게 해보니? 한번 해보자. 아, 치명타가 안 터져. 그러니까 생각 중인 게 쿨타임이, 아, 나 안 되는구나. 구 초여가지고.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처음 할 때는 무한점멸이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, 생각해보니까 십 초간 점멸이라는 게 일에서 사 단계 갈 때 갱신되는 게 아니라 첫 번째 이후로 십 초로 하면은 이거를 빨리 쌌냐에 따라서 아군 딜뻥이 달라지겠네? 이것도 그러면 컨트롤 요소 중에 하나가 되겠다. 권사가 진짜 그러면 되게 어려운 직업인데요, 이러면은? 말도 안 되게 어려운 직업이었구나. 아, 연구할 게 많네요. 이렇게 되면은 강타를 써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에, 괜히 그런 게 아닌 것 같아. 그럼 히데스님 뭐 쓰신지 볼까? 어, 애초에 강타를 안 쓰셨네. 그러니까 강타로 사 점을 올리는 게 안 되는 거야. 사 점이 생각보다 많이 어려운데요. 권무로도 점멸 맞출 수 있는 거 있지 않았나?
아, 이거를 쓰면 점멸이 되기는 하네. 그럼 권무 점멸을 버리는 게 낫겠다. 왜냐면은 평폭회 쓰다가 이거 강타 나간다고 생각해보세요. 나 진짜 아찔하거든요? 이거? 그렇다고 이게 딜계수가 높은 것도 아니야. 그런 거 생각해보면은 이거를 하는 게 맞긴 하겠다. 뭐 사람마다 생각하는 게 다를 수도 있겠는데 저는 그렇다고 생각해요. 왜냐면 이거 강타는 진짜 개에바인 것 같아요. 어... 권무 저항기가 사실 저도 좋긴 하거든요. 애초에 저 옛날에 블소 할 때는 이런 거 무공서가 진짜 짜증나는 게 뭐냐면은 권무도 그냥 저항으로 쓸 수 있고 이거 무공서 안 달아도 후저항 있고 이것도 후저항 있었는데 지금 아까도 보셨겠지만 이거 그 파고들기랑 이거 후저항 쓰고 싶잖아요. 못해. 왜냐면은 한기파동 투지집중으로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뭐냐 산사태 뭐 기절로 써도 되긴 하는데 딜사태를 쓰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딜사태에다가 그 집중을 하잖아. 그러면은 그 어딨냐 요 후방이동이랑 횡이동이 허리띠라서 안 돼. 둘 중 하나는 포기해야 돼. 산사태 뭐 딜사태 쓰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고 여기 보이는 뭐 힐사태 쓰고 싶은 사람도 있을 거 아니에요. 힐사태랑 이거를 하면 하나 포기해야 되고 아니면 그냥 기절로 계속 써야 돼. 어렵다. 이 무공서가 짜증나기도 하고 사 점을 빨리 쌓는 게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 이러면은. 아, 어, 봐봐. 진격권 방금 치명타 안 터가지고 점을 못 터뜨렸어. 진격권도 써야 돼 이러면. 진격권이 목걸이에 박을 수 있거든요. 이거랑 권무점을 쓰는 게 나을 것 같은데. 강타 개바인 것 같아요. 아닌가? 관무 저항을 쓰고 강타를 조절 잘하는 게 제일 나으려나? 사실 그게 베스트 같긴 합니다.